안녕하십니까. 아이두트라이얼의 YaSungMi입니다. 오늘은 이제 기본 강좌의 마지막 시간으로 touch-up 그리고 워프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통점이라면은 일단 도약하는 높이가 가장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뭐 가장 높은 장애물을 등반할 수 있는 기술. 그 다음에 잽잽이는 이제 두 박자에 갔죠. 두 박자에 갔는데 워프하고 touch-up은 한 박자다. 왁. 그래서 한 박자로 갈 수 있다. 그래서 한 박자라서 쉬울 수도 있습니다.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쉬운 쪽에 가깝습니다. 근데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. 가장 이제 눈에 띄는 큰 차이점은 바로 앞바퀴가 어떤 그 장애물이 이렇게 있을 때 앞바퀴가 장애물을 터치를 하느냐 아니면 안 하느냐의 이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장애물 등반 기술 중에서 차라리 따지고 보면 touch-up이 가장 쉽다. 잽잽이 두 박자 그거 맞춰야 되고 뭐 점프해야 되고 뭐 눌렀다가 뭐 해야 되는데 touch-up은 쓱 그냥 악셀만 감아도 어느 정도 되는 기술이다. 그래서 뭐 크게 뭐 그런 설명은 필요하지 않습니다. touch-up은 단지 잽잽은 위에서 내려 찍는 모션으로 가죠. 이렇게. 그래서 내려 찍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서 핥고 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워프는 뭐 가면서도 또는 정지해 있는 상태에서 그 자리에서 확 많이 눌렀다가 거기서 바로 점프해서 뒷바퀴로 착지를 하는 겁니다. 장애물 위에서. <clears throat> 여기서 바로 뭔가 이렇게 날아가야 되기 때문에 엄청난 점프력이 필요합니다. 잽잽이보다 더 큰 점프력이 필요합니다. 잽잽이도 힘들었는데 하씨 얼마를 점프를 하라는 거야 저 자식은, 이럴 수도 있는데 뭐 비슷하기도 합니다. 예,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 조금 더 한다, 조금 더 점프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잠깐 이제 주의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워프는 왁 이렇게 착지를 하게 되는데 클러치가 끊기지 않으면 backflip입니다. 그래서 점프를 하는 동시에 클러치를 끊는 연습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내가 끊었어도 너무 세워진 각도면 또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됩니다.
또는 내가 미처 좀 빨리 못 끊었을 때 클러치를, 그랬을 때도 이제 backflip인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뒷브레이크를 잡아야 됩니다. 그래서 워프를 할 때 처음 시작할 때 강한 점프력을 발휘해야 되고, 장애물에 착지하는 순간 클러치 끊는 거와 뒷브레이크를 잡는 거, 이 세 가지만 탁 머리에 놓고 하신다면 충분히 가능하리라 믿습니다. 처음에는 이런 다짐이 필요합니다. 나중에는 익숙해지면 그냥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을 하지만 처음에는 그러지 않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거를 머리에 염두를 두고 그러고 해야 됩니다. 이제 워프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 이렇게 처음부터 막 높은 걸 할 수는 없잖아요, 저희가. 그래서 이제 step by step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연습들을 한번 추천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이제 장애물이 없습니다. 지금 평지입니다. 평지. 제자리에서 묵 뛰어서 탁 서는 겁니다. 서고 가는 겁니다. 예전에 이제 윌리 연습할 때도 그랬는데, 자, 윌리는 묵 그냥 들었죠. 들어서 스텝으로 이렇게 갔죠. 근데 지금은 이제 스텝 윌리가 아니라 여기서 뭔가 뒷바퀴가 떠야 됩니다. 이렇게 떠서 탁 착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스텝 윌리하고는 조금 다릅니다. 근데 스텝 윌리 했던 그거하고 똑같지만 점프를 좀 더해서 바이크를 띄운다. 바이크를 띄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평지에서 뒷브레이크 잡는 거, 클러치 끊는 거, 이 연습을 충분히 해줍니다. 묵, 탁, 묵, 탁 이렇게. 이제 이거를 할 때 그냥 하지 마시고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뒷바퀴가 원래 앞바퀴 있던 자리에 와서 탁 서는 겁니다. 평지에서 아까 이제 했으면 하는 연습이 이겁니다. 자, 이제 스탠딩 상태에서, 어휴, 너무 나갔네. 이렇게 뭐 작은 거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해봅니다. 뒷바퀴가 뜨나요? 자, 제자리에 탁 쓸 때 브레이크, 클러치를 탁 끄는과 동시에 브레이크를 탁 밟아주는 거. 자, 이 연습을 충분히 해줍니다. 1단도 했다가 2단도 해보고 1단과 2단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이쪽 보면 이쪽이 비교적 낮습니다. 이쪽이 비교적 낮고 여기가 좀 높은데요. 처음부터 무조건 높은 거 하지 마시고 단계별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은 한 1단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2단으로 한번 해볼게요. 허공에 뜨고 나면 클러치 끊겠다. 착지할 때 브레이크를 밟으며 착지를 하겠다. 아예 브레이크로 착지를 하겠다 라고 다짐을 하고 시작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이제 점프를 하면 되겠죠. 딱 그 높이 정도 되는 이제 그 정도에서요. 주행하는 중이었으면 그 높이 앞에서 이제 점프를 하면 되고, 멈춰서 할 경우는 조금 더 들어옵니다. 조금 들어와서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가면서 하는 것과 멈췄다가 하는 것 큰 차이는 없습니다. 근데 가면서 하는 게 아무래도 조금 쉽겠죠. 뭔가 가고 있었으니까요. 그래서 가고 있으면서 하는 거 이게 좀 쉽긴 하니까 그걸 많이 하십시오. 대신 멈췄다가 하는 것도 낮은 데서부터 차근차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낮을수록 1단이 좋고요. 높을수록 2단, 3단 이렇게 가시면 되겠어요. 자, 좌우를 잘 잡고 시작을 합니다. 근데 시작을 할 때는 핸들이 일자가 돼야 됩니다. 앞으로 똑바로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똑바로 해서 잘 잡히면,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브레이크입니다. 브레이크가 가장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클러치 끊는 거, 뭐 이런 순으로 이제 중요하겠지만은, 내가 브레이크를 밟아서 착지를 하겠다, 브레이크를 밟아서 정지를 시키겠다, 그런 각오를 가지고 날라야 됩니다.